잠언 이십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악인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지나니 의인은 그들의 망함을 보리라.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종은 말로만 하면 고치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알고도 따르지 아니함이니라.
네가 말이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종을 어렸을 때부터 곱게 양육하면 그가 나중에는 자식인 채 하리라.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성내는 자는 범죄함이 많으니라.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도둑과 짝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미워하는 자라. 그는 저주를 들어도 진술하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같이요. 불의한 자는 의인에게 미움을 받고 바르게 행하는 자는 악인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잠언 말씀은 어, 자식 교육에 대한 말씀이 어, 참 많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일 장부터 구 장까지는 아예 그냥 내 아들아 라고 하는 형식을 취하면서 마치 아버지가 아들에게 교훈하는 그런 어조를 띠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잠언 말씀을 들을 때 자녀의 입장으로서는 꼭 부모님의 말씀을 듣는 듯한 그런 자세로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부모일 경우에는 아, 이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자녀들에게 이 말을 들려줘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됩니다. 어, 저만 해도 이게 저희도 이제 저녁마다 가정 예배를 드리는데 어, 그때 이제 자녀가 아, 이 말씀 들어서 참 다행이다 <laughs> 라고 생각할 때도 있고, 어, 그리고 어쩔 때는 이제 어, 수요일 날이나 금요일 같은 경우는 어, 이제 가정 예배를 드리지 않고 기도회로 우리가 대치되기 때문에 아, 이 말씀 이거 아이고 우리 자녀가 읽었어야 되는데 라고 약간 아쉬운 어, 가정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하는 아쉬움이 생각에 어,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녀와 함께 이 잠언 말씀을 들으면 참 좋은데요. 그런데 이제 자녀가 들으려고 하지 않고 어, 또 들으려고 듣는다고 해도 한 귀로 흘려버리면 그런 경우가 더러 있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심지어는 하나님 말씀과 정반대의 방향으로 가고 있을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게 우리의 고민입니다. 쉬운 얘기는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많은 대책과 아이디어를 내놓, 내놓을 수 있는데, 그런데 그 중에서 우리가 반드시 피해야 될 것이 뭐냐? 정말 이건 꼭 피해야 돼요. 뭐냐면 내버려 두는 겁니다. 내버려 두는 것. 알아서 잘하겠지. 내버려둬도 잘할 거야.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근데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시작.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내버려 두라는 거예요? 내버려 두지 말라는 겁니다. 내버려 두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 사람이 타락하지 않았다면 내버려둬도 괜찮을 겁니다. 그러나 사람이 범죄하여 타락한, 타락한 이후로는, 부패한 이후로는 그렇지 않아요. 우리 자신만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고 내버려 두짐을 당, 내버려 둠을 당했다면, 자, 우리는 그럼 똑바로 갈 수 있을까요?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우리가 우리를 변경시켜 나갈 수 있을까요? 그렇지 못하잖아요. 우리가 경험하는 바가 뭐예요? 우리가 죄를 죄로 알지도 못하고 무감각하게 살다가 어느 하나님 말씀 딱 읽을 때에 그때서야 화들짝 놀래가지고, 아이고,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 살았구나, 죄악 가운데 살았구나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말씀 듣지 않고 살아가면 우리도 무감각한 채로 계속 살아가기 마련이라고 한 겁니다. 근데 우리도 그런데 우리 자녀들이라고 다르, 다르겠냐는 겁니다. 우리 자녀를 내버려 둔다라고 할 때 과연 알아서 돌아올 것인가, 알아서 하나님의 교훈대로 살아갈 것인가 라고 할 때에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신이 죄의 덩어리인지 아는 부모일수록 그래서 자녀를 내버려 둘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기다리는 거하고 내버려 두는 거하고는 좀 다릅니다. 어, 장성한 자녀들에게는 그 어릴 때처럼 대할 수는 없죠. 이미 성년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어, 좌우할 수 있는 그런 시기는 넘어갔다는 거예요. 회초리를 들 시기는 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그런데 이제 어, 본질은 똑같아요. 회초리를 들고 교훈을 하느냐, 아니면 어, 자녀 스스로 결단하도록 우리가 어, 도와주느냐, 이 차이가 있는 거지 내버려 두는 것은 이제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입 꾹 다물고 어, 그냥 아무 일도 어, 없었던 것처럼, 어, 그리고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한다는 것처럼, 이제 그런 태도는 바람직한 태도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부모에게 주신 권위를 믿으세요.
우리 자녀가 혹시 들어 듣기 싫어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진실된 마음과 진중한 마음으로 무엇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인지를 우리의 자녀들에게 확실하게 말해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회초리를 들 수는 없지만 장, 장성한 자녀들에게는, 그러나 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우리는 할 수 있고, 우리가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교훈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가르치는 교훈을 통해서 놀랍게 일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다린다라고 할 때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저절로 돌아올 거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교훈을 베풀고 기다리는 거고, 교훈을 베풀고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목사님, 그러다가 자녀가 반대로 더 삐뚤어지면 어떻게 해요? 어? 그러다가 자녀하고 관계가 더 나빠지면 어떻게 해요? 그런 마음이 우리한테 있거든요. 자, 근데 네 가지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네 가지를 우리가 하나하나 대답을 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우리 자녀의 상태가 그래도 괜찮다라고 하는 건가? 한번 대답을 해보는 겁니다. 자, 괜찮지 않다면 그러면 그냥 내버려두면 더 좋아질까? 또 대답을 한번 해보고. 자, 교훈을 베푼다라고 할 때 그럼 이 정도의 자극이 과연 그렇게나 무리한 자극일까? 또 한번 대답을 한번 해보고. 마지막 질문이 이거예요. 나중에 자녀들이 의의 교훈을 했다고 원망을 할까요? 아니면 의의 교훈을 베풀지 않았다고 원망을 할까요? 그러니까 이러한 질문들에 우리가 답을 하나하나 내려보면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올바른 모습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우리가 자녀의 반응을 두려워하고 특별히 역반응을 정말로 많이 두려워합니다. 너무 이해가 돼요. 이렇게 했다가 혹시 훗날에 있을지도 모르는 기회를 우리가 날려먹는 것 아닌가라고 하는 두려움이 들거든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믿읍시다. 우리 하나님 말씀 믿고 나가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훈을 베풀어라. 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네 자식을 징계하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평안하게 하겠고 또 네 마음에 기쁨을 주리라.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셨으니까 우리는 그래서 하는 거예요. 여전히 뭐 그래도 막 우리는 이럴지 몰라요. 아, 그러다가 내 자식이 더 삐뚤어지면 어떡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네 자식 아니다. 내 자식이다. 왜 네 맘대로 하려고 그러니? 그렇죠. 부모인 우리는 하나님의 대리자예요. 대리자. 하나님의 자녀를 맡아 기르는 유모인 거지 정말 부모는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그거, 그걸 뒤바꿔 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도 내 자식은 건드릴 수 없습니다. 이게 아니라 지금 나에게 주어진 이 자식은 내 자식인데 이건 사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게 올바른 태도예요. 그리고 우리가 정말 또 하나 유념해야 될 게 하나 있는데 뭐냐면, 지금 아니면 교훈의 기회가 앞으로 더 점점 더 사라질 거라라고 하는 겁니다.
교훈의 기회가 우리에게 더 주어지지 않아요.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교훈의 기회는, 기회는 사라집니다. 제가 언-, 언젠가 동기 목사님하고 대화를 하는 중에 이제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마음에 정말 그렇구나라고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 그분은 이제 자녀가 둘인데 대학을 다 졸업을 했고 이제 직장 취업을 하면서 독립을 해나갔습니다. 근데 이제 독립을 이제 마지막 둘째가 독립을 이제 한다고 할 때에 그러면 이제 자녀들이랑 내가 얼마나 같은, 얼마나 오랜 시간을 이제 같이 있게 될까 한번 생각을 해봤대요. 자, 다 독립했어요. 집 밖으로 다 나갔어요. 일 년에 그럼 몇 번이나 집에 올까요? 몇 번이나 찾아올까요? 한 다섯 번. 많으면 열 번일 겁니다. 명절날, 어, 그리고 어버이날, 생신날. 이렇게 하면 적으면 다섯 번, 많으면 열 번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삼십 년을 산다고 할 때, 이 동기 형님의 말씀이에요. 내가 삼십 년을 앞으로 산다라고 할 때에 이걸 지금 다 계산을 해보니까 일 년에 오 일에서 십 일 곱하기 삼십 하니까 <laughs> 어, 앞으로 평생 볼 날이 다섯 달, <laughs> 다섯 달. 길게 잡아봤자, 어, 열 달이라는 거예요. 지금은 어렸을 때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그냥 계속 같이 있잖아요. 근데, 어, 이제는 안 그렇다는 거예요. 독립하니까 이제 그 일 년마저도 안 되는 기간이 남았더라라고 하는 걸 이제 문득 깨달아지면서 굉장히 서운해지면서 아이고 있을 때 잘할 걸 라고 하는, 더 아이들하고 시간을 많이 보낼 걸 하는 후회가 좀 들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제가 그 얘기를 들, 들을 때 그러더라고요. 자녀들이 이제 독립하고 나가, 나가면 시간은 점점 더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을 그대로 적용을 해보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교훈의 시간도 어쨌다는 거예요? 같이 있는 시간이 그만큼 줄어들었다는 거는 교훈의 시간도 점점 짧아져, 짧아진다라고 하는 거고 영향력도 그만큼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럼 교훈의 적기는 언제냐? 바로 지금이라는 거예요. 지금. 앞으로 언젠가는 교훈할 수 있는 시점이 올 거야. 물론 그럴 때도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적기는 바로 이 시간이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주의 교훈으로 훈계하고 양육하는 것을 우리가 중단하면 안 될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말씀은 또 이렇게 오해하지 마세요. 그렇다고 항상 자녀들에게 꾸지람만 합시다, 이제 이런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자라고 있는 자녀들에게는 격려를 해야죠. 마냥 엄하게 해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주의 교훈으로 훈계하라는 거지 엄하게 하라고 하는 건 좀 다르죠. 그래서 대화의 기술이 조금 필요합니다. 어, 존 가트맨이라고 하는 이 교수가 관계, 사랑의 관계, 특별히 가정에서 관계를 맺을 때에 대화의 기술을 오 대 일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오 대 일. 한번 엄하게 이야기를 한다 한다면 다섯 번은 반드시 칭찬해주고 격려해줘라.
그렇지 않으면 관계가 이제 깨지기 마련이라는 거예요. 부부관계도 마찬가지고 어, 저 자녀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 꼭 이 얘기는 해야겠어. 내가 주님의 말씀대로 이 이야기는 반드시 내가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다면 자녀들에게, 자녀들이 정말 잘하고 있는 부분을 다섯 개를 찾으시는 거예요. 다섯 개를 찾아가지고 야, 너 정말 잘했다. 아, 이거 너무나 훌륭하네. 어우, 정말 너무나 멋져. 어, 내가 너를 사랑해. 라고 하는 그러한 긍정적이며 격려하며 칭찬하며 사랑하는 말을 다섯 번을 하시고, 그리고 한 번, 근데 말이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은 뭘까? 라고 한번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대화의 기술이죠. 이러한 그 기술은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렇게 하여서 우리 자녀를 주님의 교훈으로 우리가 양육을 하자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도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기쁨 되는 그런 삶을 살기로 다짐해야 될 것이에요. 오늘 말씀을 내 자신에게 먼저 적용을 해보는 거죠. 아, 임의로 내가 나가면 안 되겠구나. 하나님 말씀을 마음 가운데 새기면서 하나님의 교훈대로 행하는 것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기쁨 되는 자녀가 돼야 되겠다라고 우리가 결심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기쁨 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교훈해야 되겠다. 주님의 교훈으로 양육해야 되겠다. 그렇게 결심하면서 나가실 수 있기를 바라고, 그럴 때에 자녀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기쁘게 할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